차지엑스도 묵직한 맛이 있긴 있었는데 대검도 약간 그런 게 있죠. 자, 고룡의 이름은 테오 테스카토르래요. 테오 테스카토르. 화산이나 사막 같은 곳을 영역으로 하고, 자, 테오의 연락 그, 그거를 알려줬대요. 한손검을 추천해주셨던 분이 계신데, 그분께서 이제 무속성 한손검을 추천해주셨고, 그 폴배시를 이제 잘 쓰면 딜을 더 넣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주셨거든요. 근데 난 이제 하는 법을 모르니까 최대한 이제 기회를 봐서 폴배시를 넣어보려고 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It's time.
화염 아닌가? 자, 지급품을 챙기고,
So which one of us is gonna bag the Teostra? You or
뭐 소드마스터가 네 개 하자는데?
I like a good competition.
누가 먼저 잡을지?
<laughs> Now this is what I was born to do.
오케이.
The Huntsman is really into this. Just watching him is getting me pumped too.
자, 가볼게요. 유충 먹고, 아, 여기구나. 여기. 자, 일로 갈게요. 대략 시야 먹고, 문신복장을 일단 챙기고 가겠습니다. 어, 이벤트, 이벤트. <clears throat> 어? 나니? 더워 죽겠구만. 더워 죽겠는데 갑옷을 입고 있네? 하지만 하체는 시원하다는 거. 굳이 뜨거운데 들어가려고 하는 헌터죠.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하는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네. 아닌데 엄청 빡세 보이는데? 별거 없지 않을 것 같은데? 고냥이 사냥이라고? 누가 고냥인 거죠? 제가 고냥이겠죠 아마? 테오가 나를 사냥하는 거겠지? 자, 좀 바뀐 것 같아요. 상황이 좀 바뀐 것 같죠? 오케이. 준비됐다. 준비됐어. 준비됐다.
Go! Fight until the last fire inside you goes out!
들어와. 어, 왜 이렇게 포효가 기냐? 화염. 자, 용암 속에 들어가 있을 땐 못 때리겠죠? 여기 있을게요. 나올 때까지. 관찰을 할 수가 있나?
자, 어. 구르기. 여기 넣고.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지. 자, 여기죠? 뭐지? 뭐 맞은 거지? 자, 구르기, <laughs> 구르기, 구르기. 자, 회복, thank you. 자, 발도, 구르기, 구르기. 포요 태클로 피할 수 있는 거 아시나요? 네네. 알고 있는데 그게 될진 모르겠네요. 자, 이론은, <laughs> 이론은 다 알고 있는데 행동이 안 되는 게 이제 몰린이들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이것저것 아는 거 많은데 참, 그쵸? 자, 일단 가볼게요. 어? 미안해, 미안해. 야, 기절했다, 기절했다. 나이스. 자, 구르고, 구르고. 회복을 좀 해볼게요. 저기 회복약을 먹어야겠다. 자, 이거 먹고. 단차 공격을 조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여기 넣고. 오이, 화염이. 자, 구르기. 오케이. 좋았죠? 구르기. 어, 뭐야, 왜, 왜 안 맞았지? 당연히 맞을 각이었는데 안 맞았는데. 자, 스태미나 없죠? 망했죠? 어? 자, 이게 슈퍼노바죠? 오케이. 자, 된 것 같아요. 잘 피해! 자, 여기는 뭐, 몬스터랑만 싸우는 게 아니네. 자, 여기죠. 단차. 단차를 조금 해볼게요. 자, 버티고, 버티고, 그리고, 어, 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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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촉, 촉, 찹, 찹, 단차, 단차, 단차. 아직은 그렇게 위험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어디가, 어디가. 자, 내려와, 내려와. 자, 머리로 모아베기 할게요. 자, 빵, 빵. 머리 보기. 자, 가죠. 떨어지고, 나도 떨어지고, 여기서, 그죠? 오케이. 자, 구르고, 빠지고, 구르기. 꼬리를 노려보겠습니다. 구르기, 황황. 오케이, 두 번. 자, 좀 이동을 해서, 자, 여기죠? 자, 이것까지 넣어줄게요. 그리고, 어, 포요. 구르기가 안 되겠는데. 오케이. 자, 구르기 됐고, 여기 넣고, 여기, 곰이. 이거 무슨, 자, 지형이랑도 싸워야 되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와있죠?
오케이. 회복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풀피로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자, 단차는 계속 쌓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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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기. 맞죠? 물약 먹고 스태미나를 좀 채울게요. 화염. 자, 여기 삼 차지 됐죠? 잠깐 뺄게요. 자, 포요. 화염. 잘 피했죠? 잠깐 여기로 조금 이동을 잘 안하네. 오케이. 스태미나를 좀 아끼면서 싸워야 될 텐데. 어, 이동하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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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아, 못 때렸네. 뜨거 뜨거 뜨거. 자, 불 붙은 거 일단 꺼주고. 여기 있죠? 얼굴에다 노려주는 게 좋겠지? 왜 이렇게 불에 쌓여있냐? 자, 머리. 자, 이렇게 머리 한 방, 선빵 날리면 반은 이긴 거죠? 맞죠? 자, 불 뿜고 원, 투, 쓰리. 그죠? 여기 넣고. 어, 뜨거워. 발바닥이 너무 뜨거워. 자, 됐죠? 단차를 조금 넣어. 자, 한 방. 피하고, 여기 넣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 단차 되겠는데? 아, 어, 안, 안 닿네? 클리어할 것 같다고요? 아이요! 알았죠? 자, 여기 단차. 아, 클리어할 것 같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끝날 때까진 모르는 거 아닌가요? 항상 그런 식으로 했다가 망했거든요? 진지하게 해볼게요. 오케이, 됐죠? 자, 바로 그냥 갈게요. 자, 삼 차지 갑니다, 바로. 머리에 삼 차지 꽂아줍시다. 넣었죠? 자, 이것까지 넣어줄게요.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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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르기, 제발. 맞지? 여기 넣고. 단차 축적치가 조금 쌓였을 것 같은데. 자, 빼주고. 여기, 어. 어? 여기가 단차가 될 줄 알았는데 뛰질 않아서 맞았어요. 자, 일단 좀 뒤로 빠질게요. 어, 불 뿜었죠? 오케이. 이거 먹고. 깜짝이야. 자, 단차 좋았죠? 머리 짧고 몸으로 갈게요. 자, 버티고.
난장판이구만. 자, 일단, 자, 버티고. 됐죠? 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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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촉, 찹, 찹, 촉, 촉, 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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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차. 됐죠? 단차, 위로, 머리로 갈게요. 여기서 삼 차지 넣고, 빠세이. 됐죠? 자, 머리에다가 바로 꽂을게요. 그냥 바로. 망설일 필요가 없죠. 자, 놓고, 이, 삼, 일, and 이. 됐죠? 자, 구르고, 무기 넣고, 포요. 빠져야죠? 빠져야죠? 구르기. 뜨거, 뜨거, 뜨거. 오케이. 조금 거리를 잴게요. 그리고, 자, 잠깐 각 좀 보고. 자, 지금이죠? 일, 이, 삼. 뒤로, 무기 넣고, 구르기. 구르기 했는데 이상하다. 구르기, 제발, 구르기. 아, 히, 하, 후, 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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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됐죠? 자, 회복. 얘는 돌진이 약간 유도 같은데? 아닌가? 아, 뜨거. 여기, 여기, 여기. 불 끄고, 좀 대기하고, 두 번. 그죠? 이렇게 한번 때려주고. 자, 구르기, 구르기, 여기 넣고, 무적 점프. 어, 뭐야. 이런, 이런 패턴이 있네? 아, 살짝 휘어짐이 있나요? 자, 여기로. 자, 이거 넣어야죠. 구르기, 여기 넣고, 무적 점프. 어, 이동하네? 아, 이동하네요. 그레이트 회복약을 들고 갑니다. 자, 괴력시약 먹고, 그레이트 회복약 들고 갈게요. 자, 여기도 단차할 수 있겠죠? 자, 너무 무리하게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자, 여기죠?
Every swing of your weapon long.
자, 구르기, 구르기, 아, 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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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Make your swing count.
몸에 불 붙었죠? 불 붙었죠?
You cannot take it back.
자, 구르기 하고, 무기 넣고, 한 번 더 굴러서, 불 꺼주고, 오죠? 구르기. 자, 조금 간을 볼게요. 툭 결정. 끊고, 자, 뒤로 구르고, 무기 넣고, 오, 오. 시간을 좀 벌어야 돼요. 스태미나를. 자, 오죠? 슈퍼노바. 오케이, 됐고. 가서 머리에다 한 방 먹고 잡죠? 감만 봤어요. 거리감만 본 거죠. 거리, 거리 장애인. 거리감 장애인. 장애인이 아니죠. 자, 그렇죠. 여기죠. 아니, 이거 왜 안 맞지? 자, 여기죠. 어, 삼 차지 넣겠는데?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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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오, 오, 삼. 이거 완전 신, 신께서 나한테 기회를 주셨죠? 야, 왜 이래? 그 이상한 패턴이 나오는데. 자, 일단 물약 먹고. 지금이죠. 여기. 아이고. 아! 자, 방심하면 안 돼요. 방심하면 안 돼요. 다 왔잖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자, 뛰고 점프하고, 꼬리에서 한번 넣어주고. 배 부르고, 무기 넣고, 원, 투. 여기로, 어깨치기. 자, 원, 투. 부르고, 자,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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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넣고, 부르고, 넣었죠? 살짝 휘어짐이 있다는 이 테오의 돌진이 조금 빡세긴 하네요. 올라가서, 고, 자, 슬라이딩으로 내려와 줄게요. 넷, 도전자 떴죠? 자, 여기까지 넣어줄게요. 자, 삼 차지, 그리고 무기 넣고, 화염, 또 봐주고, 반을 볼게요. 오케이, 왔죠? 빠바방, 어. 좀 아프게 맞았는데, 이건? 자, 물약 먹고, 풀피를 좀 유지해 볼게요. 풀피를 유지하면서 싸워야 될 것 같거든요. 빠져주고, 자, 간 좀 보다가 툭툭 결정 한번 때려주고, 슈퍼노바 쓸까봐 약간 화나 있을 땐 들어가질 못하겠네. 때려주고. 오! 오, 뭐야? 이게 맞네? 쓰리? 물약, 물약.
아, 오케이. 자, 왔죠? 물약 먹고, 그레이트 회복약 들고, 됐죠? 한번 풀렸죠? 머리 구르기, 원, 투, 쓰리. 됐죠? 아이고. 일단 여기까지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나 지금 숨는 게 없어서 제가 바로 볼 것 같긴 한데. 그죠? 오케이. 빠르게, 빠르게. 어, 얘는 왜 안 넘어지냐? 얘 왜 안 넘어질까요? 뭔가? 자, 넘어졌나? 넘어졌지, 넘어졌지. 넌 죽었다. 자, 머리. 자, 머리. 자, 빰, 빰, 빰. 원, 투. 어. 갑분싸. 갑자기 분위기가 좋지 않죠? 오케이. 자, 도전자. 스태미나 풀로 채우고 갈게요. 자, 그레이트 회복약 있죠, 나한텐? 아! 잠깐 빼주고. 오케이, 왔죠? 어, 아! 단차하려고 그랬는데. 어? 거리가 왜 이렇게 멀어진 느낌일까? 자, 멸령석 괜찮죠? 화염을 좀 떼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원. 그리고 무기 넣고. 자. 오! 확실하게 보고, 그, 슈-, 그 회피를 해야겠는데? 얘가 약간, 그게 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고. 오케이. 단차 공격을 조금 하면 좋을 텐데. 아, 망했죠? 이제 끝났죠? 단차는 못하죠? <laughs> 어쩜. 빵빵. 어, 여기 다 불 나는 데라서. 어? 어? 야, 어디가? 에이! 자, 다 잡았죠? 다 잡았어요? 오케이, 됐죠? 꽃짤, 꽃짤 성공. 자, 지금 머리 한 방 날려줍시다.
투, 쓰리, 원, and 투. 맞았죠? 넌 죽었어. 넌 못 가. 투, 투, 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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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and 투. 맞죠? 그리고, 넣어주고, 자, 자, 여기죠? 죽을 뻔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 여기 넣어주고, 자, 여기죠? 맞았죠? 자, 계속 할게요. 어, 아, 이거 망했다. 와, 씨. 어, 그래도 맞았는데 사람 거면 굉장히 운인 것 같은데? 여기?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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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빨리. 행운의 여신이 지금 절, 저에게 미소를 지어주고 있죠? 모든 것이 다 좋아요. 자, 이거 먹고. 자, 그리고, 그리고, 자, 여기죠?
Spectacular!
아,
<laughs> I won't soon see another hunt like that.
아, 고생하셨습니다. 약속을 두 번 다 맞은 게 딜을 좀 많이 넣은 게 있네요.
Fine work. By the way.
네르기간테를 토벌했음에도 불구하고 도룡들이 술렁거리고 있죠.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Mm-hmm. I wonder.
뭔지는 모르겠네요.
Good work.
우리 사부님께서 칭찬을 해주시죠.
I'm thankful.